네, 이번엔 워싱턴 포스트지 살펴보겠습니다. 프랑스 시민 팔십만 명이 거리로 쏟아져 나와 대규모 시위를 벌였다라는 소식을 일면 탑기사로 다루고 있습니다. 이어 신문 오른편 보겠습니다. 월스트리트 저널과 마찬가지로 이 크리스마스 전에 TRUMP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 하원 표결을 마치려는 낸시 펠로시 의장의 기자회견 소식을 주요 소식으로 다뤘습니다. 이 밖에 신문 왼쪽 하단 보겠습니다. 자, 우버 차량과 관련해서 성범죄 건수가 지난해 미국에서만 무려 삼천여 건이 일어났다는 소식 게재됐는데요. 네, 그 바로 옆으로는 Argentine Teenagers Rewrite the Rule of Language, 아르헨티나의 십 대 청소년들이 언어의 규칙을 다시 쓰고 있다라는 기사가 이 사진과 함께 다뤄졌습니다. 그렇습니다. 이 스페인어에서는 모든 단어에 성별이 있습니다. 자, 오로 끝나면 남성, 아로 끝나면 여성의 단어를 뜻하는데요. 자, 예를 들어서 스페인어에서 이 병사를 뜻하는 단어 los soldados는 남성적인 단어입니다. 자, 이에 아르헨티나의 십 대들이 이와 같은 단어의 성별을 없애기 위해 언어의 규칙을 다시 쓰고 있다는 내용의 기사가 기재됐습니다. 자, 물론 전 세계 약 오억 칠천칠백만 명이 Spanish를 사용하는데요. 수세기 동안 이어져 왔던 이 스페인어에서 갑작스럽게 이 성중립적인 단어들로 바꾸는 일은 그리 간단하지만은 않습니다. 아, 심지어 페미니스트 운동권에서는 이 언어를 바꾸려는 노력할 가치는 있는지에 대한 토론마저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런 가운데 이렇게 새로운 형태의 언어는 부에노스아이레스를 중심으로 서서히 퍼져나가며 큰 파장과 논쟁을 낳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